도대체 진격의 거인 더 라스트 어택의 국내 상륙은 도대체 언제일까요? 관련된 새 소식과 또 영화의 추가 결말에 대한 공식 뉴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통 진격의 거인 극장판은 국내에 곧잘 수입돼 개봉했었어서 이번 라스트 어택이 도통 개봉 소식이 들려오지 않자 팬들은 초조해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전 극장판들의 흥행이 사실상 저조해 결국 국내에 수입되지 않는 불안함 때문입니다. 하지만 최근 진격의 거인 탑3 인기국인 미국도 프랑스도 한국도 아닌 필리핀에서 공식적인 1월 개봉을 알렸는데요. 물론 전세계적인 작품이지만 비교적 불모지와 다름없는 곳이었어서 이에 팬들은 국내에도 곧 상륙할 것이라는 기대감을 감출 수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공식적은 아니지만 필리핀의 상황을 볼 때 국내에도 1, 2월에 수입되어 개봉할 것이라 강하게 예상되네요. 또한 말도 탈도 많았던 추가 장면과 관련해 11월 1일 공식적으로 최종 영상 신규 추가를 발표하였습니다. 전 커뮤니티가 들썩해졌고 세간의 소문으로는 원작 끝부분의 스쿨카스트가 그 정체라며 이슈가 됐으나 이는 불분명하며 다른 유저들은 이와 다른 추가 결말과 내용 보강을 예상하고 있는데요. 작화 향상과 145분의 장편으로 재구성되는 진격의 거인 더 라스트 어택의 국내 개봉이 곧 다가옵니다. 관련 소식을 계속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오늘은 진격의 거인 더 라스트 어택의 개봉 관련 소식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